팔꿈치를 빨리 펴서 멀리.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원준쌤입니다. 지금 뭐 수시를 치르고 있는 친구들이면 이제 거의 수시가 끝나갈 정도로 실기시험 많이 보고 있는데 과연 잘 보고 계신가요? 우리 이제 정시로 지원하고자 하는 친구들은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공부 잘하고 계신가요? 네. 우리가 아무리 수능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시험이 코앞에 있다라고 하더라도 훈련에 대한 부분들은 절대 놓칠 수 없는 부분이겠죠. 여러분들은 잘 준비하고 계시겠죠? 우리 메디신볼 던지기에서 제가 이전부터 계속 이제 타점에 대한 부분을 높여야 되는 거와 이제 우리 가슴 열기 동작, 그리고 혹은 이제 어깨 가동성에 대한 부분을 계속 크게 열어줘야 한다라고 강조를 많이 했는데요. 우리가 그거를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뭐다? 높은 타점에서 공을 놔서 큰 원을 그려 앞으로 멀리 공을 전달해주는 훈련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주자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야기한 건데요. 그에 맞게 잘 던지고 계신가요? 혹은 훈련은 했지만 던질 때는 막상 높은 타점에서 공을 못 던지고 있지는 않은가요? 오늘은 제가 한번 좀 던지면서 계속 보여드리면서 한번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실수, 팔꿈치가 무너져서 타점이 낮아지거나 혹은 손목에 대한 고정이 안 돼서 높게 던지지 못하는 건데, 지금에서 얘기 드릴 건 공을 과연 그래서 어디서 놓았느냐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해 볼 거예요. 자, 먼저 여러분들이 하는 것처럼 어, 본인이 아닐 수 있지만 안 좋은 예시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준비 잘 했는데 결국 여기서 팔꿈치가 먼저 나와 타점이 낮아지는 경우, 옆에 보이는 것처럼 공이 높게만 뜨니까 앞으로 전달이 전혀 되지가 않죠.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팔꿈치를 빨리 펴서 이제 가슴과 어깨에 대한 가동 범위를 크게 만들어주고, 그로 인해서 높은 타점에서 공을 놓으니까 앞으로 나가는 거리가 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보실게요, 바로. 팔꿈치를 빨리 펴서 멀리. 한 번 더. 자, 팔꿈치 피는 거를 빨리 해서 타점을 높여가지고 멀리. 그럼 쭉쭉 멀리 날아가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 팔꿈치를 빨리 피는 게 어렵다, 아니 삼 도만 쓰는 건 절대 아닐 거예요. 당연히 삼 도에 대한 사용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놓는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생각하고 어디에서 놔줬는지를 확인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걸 생각하지 않고 그냥 세게만 던진다면 오히려 낮아지거나 타점이 무너져서 멀리 가는 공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되는 건 팔꿈치를 빨리빨리 펴서 팔꿈치를 빨리빨리 펴서 높은 타점에서 공을 멀리.
쭉쭉 나가주는 것만 신경 써도 십이 미터 그냥 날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높은 타점, 높은 타점 계속해서 강조되는 이유는 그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공을 놓는 타점에 대한 부분을 훈련에서 범위를 만들어주는 것도 물론 너무 중요하고 준비가 되어야겠지만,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높은 타점에서 놓는 것, 놔야 된다라는 걸 잘 생각하고 메디신볼 던지기를 계속 던지면서 훈련해 주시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높은 데서 던지는 게 당연히 멀리 나가는 거는 누구나 알고 있을 거예요. 키가 작은 사람, 큰 사람, 힘이 모두 같다고 하면 시작 지점이 높은 사람이 당연히 멀리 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타점을 계속 높여서 앞으로 강하게 전달시켜주는 거에 대한 훈련을 하실 때 생각 자체를 어디에서 놨는지, 혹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확인한다 그러면 내가 어디에서 놨는지, 혹은 엉덩이가 무너지진 않았는지 여러 가지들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앞전 영상에서 제가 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해야 돼요에 대한 부분들, 엉덩이가 됐든 이제 뭐 가슴을 열어주는 동작이든 이런 것들을 설명드렸는데 한번 보시고 천천히 한번 훈련을 하면서 타점에 대한 부분을 신경 쓰면서 던지는 훈련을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높은 타점에서 던지는 걸 생각하면서 공을 던지자. 지금까지 원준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